안녕하세요. 이월 십팔일 화요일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아, 저는 참 특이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천재성, 뭐 이렇게 보면 평범한 이름일 수도 있는데 천재성 이라면 <laughs> 참 특이합니다. 이름이 특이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꼭 한 번씩 이름을 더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 식당이나 어딘가를 예약할 때는 제 이름을 잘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뭐라고 제가 예약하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톰 크루즈입니다. <laughs> 그래서 예약은 제가 하지만 식당을 가장 먼저 가지는 않아요. 왜 그런지 여러분 아시겠죠? 창피함은 제일 먼저 가는 사람의 몫이거든요. 그래서 예약은 제가 하지만 제일 먼저 가지 않아요. <laughs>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그렇게 살길 바라시면서 지어진 이름 같은데 저는 한 번도 그 이름대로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이름이 특이할 만큼 별명도 참 많았습니다. 뭐 천재, 둔재, 천천재, 뭐 천둔재, 무슨 뭐 하여튼 별의별 별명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성경에도 보면 별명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기드온은 큰 용사였고요. 나발은 어리석은 자라고 불렀어요. 노아는 의인, 완전한 자, 니므롯은 뭐 영걸, 최초의 영걸, 도마는 뭐 의심쟁이, 이세벨은 바알 숭배자, 이사야는 희망의 선지자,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고요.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었고, 삼손은 힘센 용사였고, 베드로는 반석이었고, 뭐 수없이 많은 별명을 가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편지를 쓴 저자도 별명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성경의 인물들 중에 가장 좋은 별명을 가진 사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사람의 별명은 바로 사랑의 사도입니다. 요한 사랑의 사도죠. 그를 사랑의 사람이라 부르는 것은 그가 살아생전에 사랑을 몸소 실천한 사람이어서이기도 하지만 그의 글에, 글에 엄청난 사랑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요한 일서에서는요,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을 계속 되풀이해서 강조하며 하나님이 사랑이시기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당연히 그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사 장도 그 사랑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께서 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에게서 나서 하나님을 알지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알고 믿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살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형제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예수님에게서 받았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많이 강조한 요한이 우리가 사랑을 해야 할 근거를 십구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방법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가 그를 통해 살 수 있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자기의 사랑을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제물로 삼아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토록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사랑을 경험했기에 우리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라고 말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요한과 똑같이 하나님 주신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경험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라고 말이죠. 오늘 묵상 말씀을 마치면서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송을 하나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찬송은 가난한 시골에서 이름 없이 주를 섬긴 한 목회자에게 찾아온 너무나도 큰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자신의 아름다운 신앙 고백으로 표현한 내용입니다. 또 오늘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구속의 은혜를 체험한 모든 성도들의 공통된 신앙 고백으로 널리 애송되고 있는 그런 찬양이기도 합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인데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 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